샤를 르클레르는 최근 페라리의 위기 속에서 2027년 애스턴 마틴과의 협상설 중심에 서 있습니다. 한편 헬무트 마르코는 과거 레드불이 랜도 노리스와의 계약서를 이미 준비해뒀었다고 밝혔었는데요. 만약 성사됐다라면 지금의 포뮬러 원 판도는 완전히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네, 막스 베르스타펜의 아버지인 요스 베르스타펜은 맥라렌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하기도 했죠. 노리스와 피아스트리의 차이가 있는 것 같다는 뉘앙스를 풍긴 겁니다. 이처럼 포뮬러 원의 미래를 뒤흔들 수 있는 여러 결정들이 무대 뒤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포뮬러 원의 이면을 보여주는 깜짝 사실이 최근 밝혀졌습니다. 바로 레드불의 고문 헬무트 마르코가 직접 한 이야기인데요. 그는 팟캐스트 비욘드 그리드의 인터뷰에서 레드불이 한때 랜도 노리스와 계약 직전까지 갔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시기는 노리스가 포뮬러 2에서 조지 러셀에 이어 준우승을 차지하고 막 떠오르던 때였죠. 네, 당시 레드불은 꽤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카를로스 사인츠는 이미 레드불 드라이버 프로그램을 떠났고 다니엘 리카르도 역시 팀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레드불과 당시 토로로소 모두 빠르게 자리를 채워야 했고 선택지가 많지 않았던 상황에서 주목받던 유망주였던 노리스가 자연스럽게 레이더에 들어온 겁니다. 마르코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는 랜도와 진지한 대화를 나눴고 계약서도 준비돼 있었습니다. 그 당시엔 알파타우리 또는 토로 로소였죠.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지만 협상은 갑작스럽게 중단됐습니다. 노리스와 맥라렌 사이에 존재하던 한 조항 때문이었죠. 불행히도 맥라렌 쪽에서 그걸 알아챘어요. 두 개의 계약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에 랜도와의 협력을 막는 조항이 있었어요. 라고 마르코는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 이렇게 덧붙였죠. 노리스는 우리 팀에 아주 잘 어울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모든 유망주를 우리가 데려갈 수는 없어요. 우리는 챔피언을 찾고 있는 중이니까요. 지금 노리스가 2025 시즌 챔피언 경쟁에서 주인공으로 떠오른 상황을 보면 이 이야기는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만약 노리스가 주황색이 아니라 레드불의 빨간색과 파란색을 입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금처럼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드라이버가 됐을까요? 그리고 어쩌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챔피언십 경쟁도 전혀 다른 모습이었을지도 모르겠죠. 라스베이거스 그랑프리 주말 동안 막스 베르스타펜의 아버지 요스 베르스타펜이 공개적으로 맥라렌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덜란드 매체 포뮬러 원 NL과의 인터뷰에서 요스는 맥라렌의 두 대 차량 사이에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주장하며 랜도 노리스와 오스카 피아스트리가 정확히 같은 장비로 달리고 있지 않을 수 있다고 시사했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대의 맥라렌이 코너를 도는 방식에서 분명히 차이가 보입니다. 하나는 미끄러지고 하나는 그렇지 않아요. 그걸 보면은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
또한 요스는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막스는 타이틀 싸움에서 잃을 게 별로 없지만 노리스는 베르스타펜을 이기는데 더 집중하는 것 같아요. 내부 분위기나 관계 유지보다도요. 레드불과 밀접한 인물이 이런 이야기를 꺼냈다는 건 꽤 분명한 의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시즌 막바지에 접어든 이 시점에서 맥라렌 내부의 의심과 혼란을 불러일으키려는 의도죠. 사실 이런 움직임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타이틀 경쟁이 치열해질 때마다 레드불 쪽 인사들이 비슷한 방식으로 상대팀을 흔들어왔던 장면은 여러 시즌에서 반복됐죠. 자, 실제로 이번 시즌을 보면 피아스트리가 어떤 서킷에서는 노리스보다 좋은 성적을 내기도 했고 반대로 뒤처졌던 때도 있었습니다. 포뮬러1 세 번째 시즌을 보내고 있는 젊은 드라이버에게 이런 기복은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의 일부예요. 노리스 본인도 2024년 첫 타이틀 경쟁에서 꽤 큰 어려움을 겪었고 2025년에도 여전히 특정 그랑프리에서는 고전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런 실수와 불안정한 맥라렌의 상황을 베르스타펜은 정확히 파고들며 기회를 잡아내고 있죠. 정확하고 치밀한 운영이 강점인 그에게 이런 틈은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말엔 또 하나 흥미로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오스카 피아스트리가 실수로 인스타그램에 한 게시글을 repost 한 건데요. 그 게시글은 맥라렌이 내부적으로 그 노리스를 우대하고 있다는 의혹을 담고 있었고 피아스트리는 곧바로 그 게시물을 삭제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큰 화제가 됐습니다. 이후 그는 공개적으로 해명하기도 했죠. 이 사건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해당 내용을 다룬 기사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이처럼 아주 작은 요소와 팀 분위기 하나하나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팽팽한 챔피언십에서는 이런 종류의 잡음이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맥라렌 내부의 동일한 대우에 대한 의심과 외부의 압박이 겹치면서 팀 입장에선 꽤나 민감한 상황이 된 거죠. 포뮬러 원 무대 뒤에서 요즘 가장 무게감 있는 루머가 조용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샤를 르클레르가 2027년 애스턴 마틴 이적을 놓고 구체적인 협상에 들어갔다는 얘긴데요. 아직 공식 확인은 없지만 여러 정황들이 이 루머의 무게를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판을 바꿀 수 있는 또 하나의 핵심 변수도 있죠. 네, 바로 막스 베르스타펜의 미래입니다. 르클레르는 2019년부터 페라리 소속으로 달려왔고 최근에는 2029년까지 이어지는 장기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상호 간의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지만 동시에 성적에 따른 조기 이탈 조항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 요즘 페라리의 분위기를 보면 그런 조항이 작동할 가능성도 결코 낮지 않아 보입니다. 운영 실수, 차의 발전 부족, 그리고 회장까지 나서 공개적으로 압박하는 상황 속에서 르클레르는 눈에 띄게 지쳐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애스턴 마틴은 전략적으로 매력적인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자, 페르난도 알론소의 이탈이 예상되는 시점에 2026년부터는 혼다 파워 유닛을 쓰게 되고 에이드리언 뉴이가 설계한 차까지 도입될 예정이죠. 게다가 정상에 오르겠다는 강한 의지도 있습니다. 이런 팀에는 그 검증된 실력을 갖추고도 아직 젊은 르클레르가 제격일 수밖에 없죠. 전문 매체들에 따르면 애스턴 마틴 경영진과 르클레르의 매니저인 니콜라 토트 사이의 대화는 몇 주 전부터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칼럼니스트 투리니는 자전거 경기를 비유로 이렇게 표현했죠. 모두가 페달 위에 멈춰서 결정적인 스프린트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다. 그리고 그 스프린트는 르클레르가 2027년에 애스턴으로 이동하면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풀어야 할 변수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건 바로 베르스타펜의 결정입니다. 그가 머무느냐 아니면 메르세데스로 옮기느냐에 따라 레드불, 메르세데스, 맥라렌, 애스턴 마틴까지 전반적인 드라이버 시장의 판도가 뒤흔들리게 됩니다. 만약 애스턴 마틴의 플랜 A, 즉 베르스타펜 영입이 무산된다면 르클레르가 그 자리를 채우는 플랜 B가 유력합니다. 반대로 베르스타펜이 그대로 레드불에 남게 된다면 애스턴은 르클레르 대신 다른 방향을 택할 수도 있겠죠. 결국 르클레르의 미래는 베르스타펜의 선택과 맞물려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루머의 단계지만 그냥 흘려들을 얘기는 아닙니다. 페라리의 침체, 르클레르의 불만, 변화하는 애스턴 마틴의 구조, 그리고 중심에 선 베르스타펜, 이 모든 조각이 지금의 그림에 자연스럽게 들어맞고 있습니다. 과연 이 거래가 성사될지, 조항이 발동될지, 아니면 르클레르가 2028년 혹은 2029년까지 기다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으로선 언제와 만약 사이 어딘가에 있는 이야기죠. 파일럿 시장은 그만큼 지금도 뜨겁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과연 르클레르는 페라리의 또 다른 약속을 믿고 기다릴까요? 사실 2026년에 차가 경쟁력이 있다면 그가 남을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겠다라고 한다면 그건 또 몇 년을 허비하는 셈이고 결국은 또 한 명의 재능이 포뮬러 원의 위대한 역사에서 멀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새 regulation이 다가오고 진짜 타이틀을 노릴 수 있는 팀을 고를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 대화는 굉장히 현실적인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에이전트의 역할이죠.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주요 팀들과 끊임없이 대화하며 길을 열어두는 것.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르클레르 계속 페라리에 남아야 할까요? 아니면 새로운 팀을 찾아 나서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시죠? 하이프 버튼 누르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결승선 채널은 매일 새로운 영상이 올라옵니다. 모든 출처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되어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결승선 채널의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